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이사야 삼십팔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사 절과 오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안에 십오 년을 더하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사야 삼십팔 장을 보면 병들어 죽게 된 이스라엘의 왕 히스기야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생명을 이제 거두어 가실 때가 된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자신이 죽게 된다는 사실을 병들어 알게 됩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어떻게 합니까? 오늘 본문에서 다 읽지는 못했지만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는 자기의 얼굴을 벽으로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합니다. 인생의 어려운 순간을 만났을 때 그는 기도하는 왕이었다는 것이죠. 기도하면서 하나님, 그동안 내가 주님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살았던 것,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했던 것들을 기억해 주십시오 하면서 통곡합니다. 이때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시는지가 우리가 읽었던 사 절과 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니라. 기도는 히스기야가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에게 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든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스기야는 몰랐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종 이사야에게 히스기야에 관한 기도의 응답을 주신 것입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이제 이 부분을 주목해서 들어보십시오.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다. 너의 눈물을 보았다. 너의 생명을 십오 년을 더해 주겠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스기야는 인생의 위기를 만났을 때 더 이상 소망이 없다고 할 그때에 하나님을 찾아 기도했습니다. 히스기야가 상상도 못한 방법으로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하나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말씀하시면서 너의 기도를 내가 분명히 들었고 너의 눈물을 똑똑히 보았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주님은 들으십니다. 우리가 주 앞에 기도하며 눈물 흘린다면 주님은 우리의 눈물을 보실 것입니다. 이 말씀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오늘 하루 어떤 일이든 어떤 상황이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눈물을 쏟아내는 귀한 날 되시기를, 믿음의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눈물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주님 향한 사랑으로, 주님 향한 신뢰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